안녕하세요. 군산상회 대표 김미경입니다. 군산젓갈은 음, 특히 새우젓 국산 백 퍼센트만 하고요. 거기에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은 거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이 어간장이 백 퍼센트 국산으로만 그 순수 콩으로 메주를 만들어서 육 개월간 숙성시켜서 만든 어간장이에요. 그래서 몸에도 좋고 무엇을 해도 맛있어요. 젓갈로 해야 돼요? 네. 새우젓. 이 요즘 코로나로 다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데 뭐 직접 못 오시고 그래도 이 홈페이지 와서 음 뭐 구매하시고 그러시면은 다 택배로도 가능하고 그러니까요. 네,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저희 군산 젓갈상회에서는 이 창란젓이 아주 쫄깃쫄깃하고 맛이 너무너무 좋아요. 음, 너무 맛있네요.